안녕하세요. 장준호의 명리산책 시간입니다. 네, 월요일만 되면 우리 직장인들 몸이 천근만근이 되죠. 회사를 나가야 되는데 마음은 나가야 된다 생각하는데 몸은 잘 안 따라줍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그래도 꼬박꼬박 직장에 출근을 합니다. 직장이 우리를 지켜주는 튼튼한 울타리이기 때문이죠. 직장을 보통 관으로 표현을 하는데 이 관은 우리를 옥죄는, 얽매는 이런 형태의 모습이기도 하지만 또 나를 지켜주는 울타리이기도 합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꼬박꼬박 나가서 직장에 일을 합니다. 그런데 진짜로 어느 순간에 아, 나 회사 안 나가고 싶어, 이런 경우가 생기겠죠. 그리고 그것을 실행에 옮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실행에 옮기는 사람들의 특징은 자기의 나름대로 사업계획을 갖고 직장에 있는 것이 오히려 나의 사업계획에 불편을 초래하기 때문에 직장을 떠나겠다, 이런 경우죠. 이런 경우는 대부분 직장에서 자기의 나름대로의 경력과 기술력을 갖추고 그리고 독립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또 다른 경우는 회사가 적성에 맞지 않아서 자기 하는 일이 이게 아닌갑다 이런 생각을 하고 다른 길을 찾아가는 이런 경우가 있겠죠. 혹은 같이 일하는 사람이 힘들어서 그래서 그만두는 경우도 있는데, 사실 사람이 힘들어서 그만두는 경우는 이런 경우는 거의 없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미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이런 것들을 다 지나치면서 사람과의 관계를 어떻게 하는가 이런 것들 나름대로 인간관계에 대한 기술들을 쌓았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 직장을 들어가면은 어느 정도 자기가 수용하고 사람들하고의 관계를 잘 갖춰나가는 경우가 있죠. 그러나 진짜로 아무 계획도 없이 그만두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이런 경우가 바로 사주로 보면은 도식인 경우가 발생합니다. 도식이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식기, 밥그릇이 뒤집어졌다, 엎어졌다 이런 의미를 갖게 됩니다. 어디 한번 사주를 볼까요? 도식이라고 하는 것은 엎어질 도자를 써서 이렇게 밥그릇이 엎어진 상태입니다. 식신이라고 하는 것은 대부분 도식이라고 해서 이런 경우에는 식은 식신을 얘기를 합니다. 우리 그 왜 영화에 식신이라는 영화가 있었죠. 그런 식이 식신, 뭐 요리를 잘하는 그런 식신이 아니라 밥그릇을 갖고 태어났다는 그런 의미로 식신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어디를 가서든 자기 밥그릇을 갖고 다닌다, 이런 것으로 해서 아주 좋은 의미를 갖고 있는데, 이 식신이 뒤집어졌다. 그러니까 더 이상 식신을 사용할 수 없다라는 의미가 되는 겁니다. 이 사주를 보면은 임자년에 경술월에 무자일에 임술시에 태어났습니다. 보통 술월에 무토가 태어났으니 이 무토는 술월에 근거해서 아주 강한 힘을 갖추게 되었죠. 그리고 또 술시를 또 하나 갖고 있습니다. 나름대로 술토, 술토, 무토, 술에 근거한 그런 무토가 아주 강력하게 힘을 발휘하고 있죠. 그리고 수가 가득합니다. 그러니 돈에 대한 감각, 돈을 다루는 능력, 이런 것들은 나름대로 잘 갖췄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러나 이런 수와 토가 서로 배척관계에 있기 때문에 수의 입장에서는 이 무토가 살과 같은 입장인데, 이 수도 만만치 않게 강한 힘을 갖추려고 하고 있습니다. 일단 세력들이 많습니다. 이미 술토가 월지를 장악하고 있기 때문에 기적인 모습보다는 임자, 자수, 또 임수 이렇게 숫자적인 힘으로 무토에 대항하려고 하는 모습이 나름대로 강합니다. 그러나 중간에 경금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 중간에 경금이 자리하고 있다는 것이 토, 수의 중간다리 역할을 해준다는 의미죠. 토생금, 금생수의 역할을 해주는 아주 좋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습을 우리가 그림으로 한번 표현을 해보면, 무토는 이렇게 거대한 산이라고 표현을 했죠. 그런데 지지로 표현해서도 지지에도 나름대로의 산을 받쳐주는 이런 버팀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산을 받치고 있는 모습에서 이렇게 수의 모습, 웅덩이가 아닌 이런 호수와 같은 모습을 갖췄습니다. 그 호수와 같은 모습에 이런 배가 한 척 떠 있는 거죠. 그러니 나름대로 운치 있는 모습을 갖췄습니다. 그래서 이 사주의 구성을 보면은 토, 수, 토도 많고 수도 많고, 그런데 그 중간을 경금이 잘 매개해 준다. 교량 역할을 해준다. 이런 형태가 갖춰진 겁니다. 이런 경우를 우리가 식신유기 승재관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식신이 아주 힘이 좋으면, 아니면은 식신이 희신이면 재관을 갖춘 것보다 훨씬 더 낫다라는 표현하는 거죠. 이미 사주를 평가할 적에 재성과 관성을 잘 갖추고 있다고 하면은 이 사람은 나름대로 인생을 살아가는데 문제가 없겠구나 라고 표현을 하는데, 그것보다도 식신 하나만 제대로 잘 갖추고 있으면은 재관을 능가한다라는 표현을 쓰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식신유기 승재관이라는 표현을 쓰는 것이죠. 네, 다시 사주로 돌아와서 이 사주의 모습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주는 무토 술토, 그러니까 자기의 근을 갖춘 무토가 나름대로 힘을 갖췄습니다. 그리고 재성도 나름대로 힘을 갖췄고 그 중간을 경금이 잘 메꿔주고 있습니다. 이 사주의 특징은 금이 강해지면 오히려 더 좋다가 이 사주의 모습이 되겠네요. 그럼 그 외에 다른 것들은, 네, 이 사주의 특징은 이러한 상태를 유지하려고 하는 모습을 갖추고 있죠. 아까 그림 보셨죠? 그림에서 이 거대한 산에 가로싸여져 있는 그런 호수, 그 호수에 돛단배가 펼쳐져 있습니다. 여기에 무언가가 다시 펼쳐진다면 이때는 임수가 요동을 치거나 아니면 무토가 지진을 일으키게 되는 거죠. 이런 형태는 오히려 가만히 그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가장 좋은 겁니다. 여기서 금이 강해지는 경우는 상당히 좋은 모습이죠. 이 사주가 지나온 대운을 보면은 유금과 신금 대운을 지났습니다. 15세에서 24세까지의 신금 대운은 가장 좋은 시기이기도 하지요. 그래서 이 사주가 학교 다닐 적에 역시 공부도 나름 잘한 모습을 지니겠죠. 네, 식신으로 공부한 케이스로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2호선을 타고 다니는, 소위 말하는 2호선 대학교를 다녔다고 하는군요. 그런데 처음에는 이 사주가 입시하는 시기가 신미년에 입시를 했다가 여기서 욕심을 좀 부려서 떨어졌다고 하는군요. 그래서 그 다음 해인 임신대운의 2호선 대학교에 붙었는데 역시 자기는 여기 이 정도면 충분히 만족한다 라고 표현을 했었습니다. 역시 여기 보면은 신금이 강해져서 경금과 같이 그 힘을, 식신을 강화시킨 이런 모습이죠. 이 사주로서는 수가 더 더해진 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오히려 금이 강해진 것이 이 사주에 도움이 된 것이죠. 그래서 이 사주 그대로 25대운에 정화가 왔어도 이 정도면은 정화가 정임합으로, 그러니까 자기의 인성이 재성과 합을 하니까 아, 나이가 갖고 있는 것이 곧 일자리가 된다, 이런 표현을 쓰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25대운이면은 이 사주의 주인이 딱 대학을 졸업하는 이런 시기가 되겠죠. 참 이 사주는 여자분입니다. 25 대운이면은 이 사주가 대학교를 졸업하고, 네, 그리고 보니까 이 사주는 여자 사주라는 걸 말씀을 안 드렸군요. 군대를 갔다 오지 않으니까 재수를 했고, 그리고 졸업하는 시기하고 딱 마주치면은 25 대운이 이 사주가 대학교를 졸업하는 딱 그 시기였습니다. 그리고 25 대운 그 해에 바로 삼성에 입사를 하게 됩니다. 삼성에 입사해서 계속 잘 나가는 신입사원에서 또 대리, 과장으로 승승장구하는 모습이죠. 이 사주가 식신을 잘 쓴 이런 모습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문제는 여기 빨간 줄, 빨간 칸으로 쳐져 있는 이 35 대운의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이 사주가 식신을 아주 잘 쓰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식신이나 상관을 잘 쓰는 사람들은 상당히 매력적입니다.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상관이라고 하는 것은 뭔가 톡톡 튀는 모델 같은 매력이고, 식신이라고 하는 것은 뭔가 차분하고 분위기 있는 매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나름대로 학교 다닐 적에도 상당한 미인이라는 평가를 받아서 뒤따르는 남자들도 많이 있었다고 하는군요. 어쨌든 거기에 삼성에 입사해서 삼성에 잘 나가는 대리, 과장 여기까지 올라갔으니 얼마나 대단한 분이겠습니까? 그런데 느닷없이 35대운이 들어서자마자 갑자기 회사가 싫어졌답니다. 이유는 자기도 모르겠답니다. 얘기를 하는 동안에 그냥 어느 날 갑자기 아침에 일어났는데 나 회사 가기 싫어, 이 생각이 들었답니다. 그리고 회사를 나가면은 뭔가 잘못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면서 회사를 35대운에 그만두게 됩니다. 네, 35대운을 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병화는 무토에게 편인입니다. 편인이 강력하게 들어온 거죠. 그것도 오화하고 같이 들어왔죠. 이쪽 정화는 미토에 근거해서 본인을 더 강화시키는 역할을 해줍니다. 그러나 이쪽 병오는 순수한 화 자체, 불덩어리가 쑥 들어온 겁니다. 이 불덩어리가 편인인 이 불덩어리, 편인이 경금을 다루는 데 있어서 경금 입장에서 병화는 편관입니다. 편관이고 이것을 흔히 말하는 살이라고 표현하죠. 경금 입장에서 병화가 그냥 들어온 게 아니라 오화를 동반해서 들어왔습니다. 그러니 경금이 녹아내리는 것은 시간 문제죠. 식신을 더 이상 사용할 수 없게 되는 겁니다. 아까 말씀드린 도식 상태가 발생하는 거죠. 그래서 이때 도식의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런데 이게 처음에는 이게 도식이 문제로 생각을 했었는데 시간이 점점 지나면서 이게 과연 도식만의 문제였을까? 왜냐면은 사주를 보다 보면 도식만 갖고 당신은 도식이 일어났으니까 내년에 당신 직장이 사라질 거야. 혹은 당신 일 모두 다 안 돼. 이런 형태의 일이 아니라 도식이 일어나도 그렇게 잘 흘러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것처럼 갑자기 회사가 가면 안 되겠다, 회사를 가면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게 아니라 그래도 가겠습니다 라고 하는 이런 현상이 발생하는데, 아마 그 해하고 또 똑같이 또 도식운이 또 겹쳐서 발생했을 수도 있습니다만, 제가 보기에는 이 경우가 병오가 다시 임자의 공격을 받아서 편인이라고 하는 것이 다시 한번 자기 판단 능력을 확 떨어뜨리게 만들어지는 이런 현상이 발생한 거죠. 그러니 단순하게 병오가 경금을 극해서 식신이 사용이 안 돼서 발생했던 그런 문제라기보다는 식신이 다시 금생수로 훅 넘어가면서 임자가 경금을 지키기 위해서 병오를 또 한번 공격하게 되는 거죠. 다시 한번 살펴보면은 병오가 경금을 공격하자 경금이 다시 임수에 의지하고, 임수는 병화를 공격하고 자수는 오화를 공격하고 이런 형태가 발생하는 거죠. 병화 입장에서 또 임수는 살입니다. 편관이지만 이게 또 살이 됩니다. 자수는 좌우가 서로 상극의 모습이니까 이건 더 말할 필요가 없겠죠. 그러니 이 사주가 자기의 판단을 잘못 내리게 됩니다. 보통 도식이 일어나는 경우는 신강한 사주가 희신을 갖고 있는데 그 희신이 식신일 경우에 편인운이 들어와서 편인이 혹은 사주에 편인이 들어있어서 편인이 식신을 극할 때 이런 경우를 도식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런데 이 사주는 이렇게 강렬하게 일어난 것이 제가 또 들어보기로는 이 사주는 회사를 그만두고 자기가 그동안 모아뒀던 돈, 아까 이 돈의 관리가 뛰어났다고 했죠? 그 돈을 아주 잘 모았다고 합니다. 재테크도 나름 잘 했고요. 그런데 이 회사를 그만두고 난 다음에 이제 자기가 그 들어왔던 수입들, 이 수입들이 잘 안 되고 일들이 잘 안 풀리겠죠? 안 풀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편인이 임자의 공격을 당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의 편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의 판단 능력인데 그 판단 능력이 자꾸 흐릿해지는 거죠. 그러다 보니 나중에는 무속인까지 찾아가서 상당한 액수의 돈을 지불하고 굿까지 하는 이런 현상까지 발생합니다. 도저히 2호선 대학교를 다니신 분이 그런 무속인에 의존하면서 굿을 하면 이 상황이 좋아질 것이다 라는 그런 말을 저도 믿기가 좀 난감했습니다. 왜 그러셨습니까? 라고 물어봤더니 모르겠답니다. 자기도 그때 왜 그랬는지 상당히 많은 돈을 날렸다고 합니다. 이렇게 이러한 문제에 근거해서 보면은 단순히 이것은 편인이 식신을 극해서 도식의 현상만 일으킨 게 아니라 이 재성이 인성을 극해서 재극인도 같이 발생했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사주를 볼 적에는 식신뿐만 아니라 도식뿐만 아니라 재극인도 같이 일어난 사주다 라고 판단을 하는 겁니다. 다행히 35대운 지나고 난 다음에 35대운 지나고 이제 안정이 되는 시기에, 그러니까 35대운 말기쯤이죠. 자기가 내가 왜 그랬는지 그동안 이 병오대운을 살펴보니 자기가 왜 그랬는지 정말 이해가 안 된답니다. 그래서 그래도 45대운은 을사대운이고 사화가 밑에 있는 이 지지를 혼란 상태를 만드는 그런 모습이 아닌, 그래도 사술 원진은 좀 있겠습니다만 그래도 이 토생금은 문제없이 원활하게 흘러가고 을목이 경금과 합을 하니까 이거는 식신이 관과 을목은 정관이겠죠. 정관과 합을 하게 되니까 큰 욕심 부리지 않으면은 그래도 과거에 일했던 경력을 무시하고서라도 어느 작은 회사에 취직은 가능하겠습니다 라고 평가를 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 지금은 45대운을 살지만 이 빨간 줄 쳐져 있는 이 병오대운, 특히 이 병오대운이 아주 이 사주의 이 삶에 아주 큰 영향을, 그런 영향을 끼친 모습입니다. 만일 지금 이런 사주가 제게 온다면 절대로 회사를 나갈 생각하지 말고, 당신은 회사를 나가면은 아까 시작에 말했죠. 지옥을 경험하게 될 겁니다. 회사는 비록 전쟁터이고 당신 몸이 천근만근이어도 그래도 나가십시오. 회사가 당신을 지켜주는 울타리입니다. 라고 조언을 해드릴 겁니다. 네, 이미 지나간 일은 어쩔 수 없습니다만 앞으로 이런 일들이 발생하면은 주변에 자기 혼자 결정하지 마시고 주변 형제나 부모님과 상의를 하시고 그래도 결론이 잘 안 난다 그러면 주변에 있는 더 학식이 많은 사람들에게 가서 조언을 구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사주를 조금 살펴봤는데 요즘엔 어려운 얘기를 용어를 안 쓰려고 합니다만 오늘은 좀 용어를 좀 썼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내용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